세 분 드리겠습니다. 자, 천안역전 시장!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박수까지 쳐야지 선물이 간다라고. 근데 박수도 똑같이 치면은 안 돼요. 선물이 안 가요. 남하고 다르게 박수를 쳐야 돼요. 다시 한번 천안역전 시장! 자, 예, 예. 그래서, 예, 우리 대표님께서 선물 나눠드립니다. 예. 자, 이번 순서는 난타 공연인데요. 자, 글자 좀 바로 좀 들어주세요. 예, 예. 동행세일 <laughs> 역전 난타. 역전 난타에 심쿵했다. 아우, 예. 사랑해요, 역전. 아, 응원이 아주 만만치 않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 멋진 난타 공연을 보여드릴 분들은 역전시장의 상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씩 연습하시죠?
아유, 못 봤지.
일주일에 한 번씩 연습하시는데, 예, 행사 때마다 이렇게 출연을 하시는데 아주 실력이 남다릅니다. 아주 잘하시거든요. 천안 역전 난타팀에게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어우, 난타 제대로 하네. 형님, 형님, 마스크 좀 껴.
와우, 야, 잘한다. 다음 공연 이어가겠습니다. 진도아리랑. 자, 여러분 박수! 어깨 춤! 좋다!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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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오호, 신난다! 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쑤! 좋다!
아리랑
우후! 우후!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웬고인가 누구야 후가 눈물이 나.
좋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한량은 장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쑤! 좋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쑤! 아싸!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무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얼쑤! 좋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허이! 허이! 얼쑤 잘쓰고! 우후!
아리랑
허이! 허이!
아라리가 났네.
아싸!
놀다 갔어 놀다가 갔어 저달이 떠다지도록 놀다가 갔어.
어? 다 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허이! 허이!
아리랑
아싸!
아라리가 났네.
야, 큰 박수 주세요. 자, 다음 곡도 있죠. 예, 다음 곡은 월드컵송이랍니다. 아주 신나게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로 뭉쳤던 그 느낌으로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월드컵송 갑니다.
박수! 아싸!
아니, 마이크가 나와.